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한국에 이것만 찍어 올려서 폭발적인 관심과 조회수를 얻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 화제라고 합니다. 조회수를 얻고 싶다면, 그리고 한국에 살고 있다면 당장 이것을 촬영해 SNS에 올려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것은 바로 한국의 길거리입니다. 며칠 전 한 외국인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진 명동거리를 걷는 라이브 스트리밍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순식간에 수많은 댓글을 받으며 그는 몇 가지 질문들에 대해 대답해주기도 했는데요. 한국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관심이 얼마나 폭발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여행은 물론 자유롭게 거리를 거니는 것도 어려워진 지 벌써 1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백신을 기다리는 마음이 커지는 만큼 여행을 원하는 마음도 함께 간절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꼭 방문해보고 싶은 여행지의 모습을 담은 영상들이 SNS상에서 이전보다 더욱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길거리 영상의 인기는 더더욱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범 내려온다. 이제는 다들 한번 들어보셨겠죠? 지난달 25일 스페인 세비야에서 열린 관광혁신 서밋에서 한국관광공사의 한국 홍보 영상이 디지털 캠페인 부문 2020 관광혁신 어워즈를 수상했다고 합니다. 이미 기록적인 조회수로 세계인의 주목을 받아 잘 알려진 이 영상은 국악 기반의 팝밴드 이날치, 그리고 현대무용팀 앰비규어스 댄스 컴퍼니와 협업한 한국의 리듬을 느끼세요라는 제목의 영상입니다. 지난 7월 30일 한국관광공사의 유튜브 채널 Imagine Your Korea에 처음 게재된 이 영상은 이미 조회수 3억 건을 한참 넘겼는데요. 외국인들에게 잘 알려진 서울, 부산 등의 영상에 엄청난 인기에 힘입어 안동, 강릉, 목포 등이 추가로 공개됐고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 아직 유명 관광지가 아닌 지역의 영상들까지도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센스 있고 위트 있는 홍보 영상이 큰 사랑을 받고 혁신상까지 수상하는 데 이어 그저 한국에 사는 한 평범한 외국인이 찍은 길거리 영상까지도 그 인기가 대단하다고 하네요. 며칠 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 명동 을지로 일대를 걸으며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 외국인의 영상이 화제인데요. 라이브를 시작하자마자 한국에 대한 장소에 대해 많은 질문들이 쏟아집니다. 지금부터 해당 영상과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면 높은 빌딩의 아름다운 야경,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눈에 들어오고 그 다음으로는 길거리가 정말 한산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를 알아차린 한 네티즌이 거리가 왜 이렇게 비었냐고 질문합니다.
Tteokbokki, like spicy rice cakes, Korean barbecue. What else? Kimbap. I like pretty much all types of Korean food, to be honest. It's one of the reasons I'm here.
Why is it so empty? Because it's Thursday and it's really cold. Yeah, and also the pandemic, so there's naturally going to be less people outside other than morons such as yours truly.
이 외국인은 이렇게 거리에 대해 설명하면서 한국어가 얼마나 어렵냐 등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댓글들에 천천히 답을 해주기도 합니다. 너무 이사가고 싶다. 저 빌딩들 너무 좋아. 처음에는 뉴욕인 줄 알았어. 라며 야경이 아름다운 대도시 서울의 밤거리에 감탄하는 반응들도 많았는데요. 이어서 한국인들이 코로나에 대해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궁금해하는데요.
How did COVID affect Korea? We've fared much, much better than other countries. If you're familiar with how New Zealand handled it, we're kind of similar. It was never a serious issue here. I mean, like compared to other countries.
조심스럽게 대답해주면서도 이 외국인은 다른 나라에 비하면 정말 괜찮다는 것을 거듭 반복해 언급합니다. 또 under control, 즉 통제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짧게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마스크 안 쓴 사람을 단 한 명도 못 봤어. 안 쓰려고 하는 사람이 있긴 해? 라며 시민들의 높은 의식에 놀라기도 하고 나 캐나다 사람인데 한국 길거리 볼 수 있어서 좋아. 스트리밍 고마워. 한국 사람들 패션 멋지네. 미국에 비하면 한국은 꽤나 좋지. 라며 한국에 대한 애정을 마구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길거리를 스트리밍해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에 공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 길거리 영상을 전문적으로 촬영해 공유한 유튜브 영상도 굉장히 많은데요. 서울 워커라는 이름의 한 채널은 현재 구독자 10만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서울 곳곳을 돌아다니며 기록한 한국의 일상적인 모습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보기에는 그리 특별할 것이 없는 영상들이지만 해외 네티즌들에게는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강남역 인근의 퇴근길 영상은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는데요. 강남역부터 강남 인근 길거리를 걸으며 촬영한 단조로운 영상이지만 해외 네티즌들은 모두 놀랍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왜 여기 사람들은 전부 패션 잡지에서 나온 것 같이 입고 있어? 한국 사람들 진짜 옷 입을 줄 아네. 라며 거리를 지나는 한국인들의 패션 센스를 칭찬하는 댓글들이 쏟아지는가 하면 모두가 옷을 잘 입었고 마스크를 쓰고 있어. 너무 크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없어. 모든 게 잘 굴러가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놀라워. 라며 이 시국에 한국 시민의식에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국은 너무 현대적이고 깨끗하고 안전해 보인다. 인류 100년 뒤 미래 모습 영상을 보고 있는 것 같아. 라며 너무나 현대적이고 세련된 서울의 모습을 믿을 수 없어 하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서울뿐만이 아니라 부산, 경주 등을 촬영해 올리는 채널들도 있었는데요. 이태원 밤거리를 촬영해 올린 영상은 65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기도 했습니다. 쿨 비전이라는 이름의 세계의 길거리를 촬영해 올리는 채널에서는 두바이 다음으로 두 번째로 높은 조회수의 영상이 바로 서울의 모습을 담은 영상이었는데요. 무려 541만이라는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서울이라는 도시에 대해 설명하며 다양한 풍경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한국은 진짜 깨끗하고 멋진 나라야. 너무 매력적이라 언제 한번 가보고 싶어. K-팝 팬들이라면 이 정도 서울에 관한 건 전부 다 알지. 라며 한국과 한류 문화에 대한 팬심을 전하는 댓글과 나는 살면서 20개가 넘는 나라를 가봤지만 서울이 제일 안전한 나라야. 내가 스타벅스에 내 가방이랑 노트북을 두고서 30분 있다가 왔는데 진짜 그 자리 그대로 있었어. 다른 나라였으면 없어졌겠지. 한밤중에도 안전하게 걸어 다닐 수 있어. 라며 한국에서 겪은 긍정적인 경험들을 공유하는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실내에서 더욱 오랜 시간을 보내며 마음도 갑갑해지는 요즘, 한국 영상을 보며 그 마음을 달래는 해외 네티즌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모든 시민이 철저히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모습부터 화려하면서도 깨끗한 도시 서울의 모습이 외국인들에게 매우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듯 싶습니다. 더불어 K-팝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엄청난 속도로 높아지다 보니 저절로 한국에 대한 애정과 관심도 함께 자라나는 모양입니다. 그 애정을 입증하듯 새로운 단어까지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코리아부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한국인의 관심사, 화장법, 한국인들이 자주 쓰는 단어 등 한국인의 모든 것을 알고 담고 싶어하는 이들을 일컫는 말이라고 하는데요. 같은 이름의 웹사이트도 있다고 합니다. 길거리 영상같이 일상적이고 평범한 것들부터 한국 드라마, 한국인의 일상 등 모든 것들이 한국을 좋아하는 네티즌들에게는 크나큰 화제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안타깝게도 여행을 할 수 없지만 한국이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서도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는 만큼 한국이 다른 국가들보다 먼저 코로나 청정지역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거리 풍경 그 자체로도 아름다운 한국이지만 패셔너블하고 깔끔한 한국인들로 가득 찬 거리의 모습은 얼마나 더 아름답게 보일지 저도 기다려집니다. 세계가 팬데믹 종식 선언을 하게 되는 그날 얼마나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찾아 그 아름다운 광경을 보려고 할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